안녕하세요, 윤상입니다. 오늘은 도쿄리벤저스 스마호 라이크 카드, 이 스마트폰 형태로 된 카드가 있어서 박스채로 구입을 해봤습니다. 총 20개가 들어있고요. 라인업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뜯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열어보겠습니다. 네, 안에는 이렇게 20개가 들어가 있고요. 총 종류가 20종류. 이게 한 박스에 20개가 들어가 있는데 그러면 20종류가 다 들어가 있는 걸까요? 우선 첫 번째, 과연? 오! 첫 판부터 지후유가 나왔습니다. 오, 굉장히 여기 이렇게 구멍이 뚫어져 있고 진짜 스마트폰처럼 이렇게 생겼습니다. 4시 8분 이렇게 마츠노 지후유 이렇게 쓰여져 있고요. 사복 패션이 들어가 있네요. 굉장히 예쁩니다. 안에는 이런 껌이 들어가 있어요. 이 색깔은 처음 봤는데 딸기 맛인가요? 츄잉껌이 들어가 있다고 쓰여져 있습니다. 거의 실제 크기랑 이게 똑같아요. 핸드폰 크기랑 거의 똑같이 만들어진 거라고 합니다. 두 번째, 다케미치가 나왔습니다. 특공복을 입은 다케미치. 여기에 언제 태어났는지 연도가 쓰여있네요. 1991년. 오, 네. 어? 지후유의 특공복을 입은 버전입니다. 이 버전도 있네요. 지금 지후유랑 다케미치 두 콤비가 이렇게 하나씩, 지후유는 두 개씩 나왔고요. 여기 안에 이렇게 필름이 들어가 있네요. 몰랐는데. 그래서 이렇게 넣어서 보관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몰랐다. 이렇게 보관하기 좋게 필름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 마이키. 이렇게 마이키 특공복 버전이 들어가 있어요. 마이키. 드라켄. 바지! 바지가 나왔습니다. 바지. 바지가 이렇게 되어 있고, 이 색깔은 미츠야가 나왔습니다. 이것은? 바지. 사복 패션 바지입니다. 사복 패션. 굉장히 멋있네요. 사복 패션 바지. 이건 드라켄 사복이 나왔고요. 아이고. 네, 마이키 사복. 다음, 이 색깔은 가즈토라 나왔고요. 이 색깔은? 드라켄이랑? 드라켄 이런 버전도 있어요. 처음 봤어. 센터에 새로운 문자가 와 있습니다. 이렇게 써져 있고. 오, 드라켄 그럼 지금 세 종류 나온 것 같은데요? 사복이랑 특공복이랑 이런 모습. 이거 액정 깨진 것 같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가즈토라 사복. 가즈토라 사복. 이것도 마이키 세 번째 버전입니다. 세 번째 버전. 약간 하나하나 이렇게 조금씩 다르네요. 얘는 문자가 왔다는 메시지고, 얘는 무슨 지도? 지도 맵.
다음. 응? 이 색깔은 뭐지? 응? 어? 이것은? <gasps> 어머! 헐, 대박. 원래 들어있는 건가요? 바지랑 치후유, 헐, 대박. 제가 라인업을 제대로 안 봤는데 이게 제일 마음에 드네요. 이거 아까 배경화면, 잠금화면 같은 느낌으로 너무 좋습니다. 너무 제일 마음에 든다. 좋은데? 생각지 못한 이 색깔은? 헉! 코코! 이게 다 들어가네. 20종 맞죠? 20종인데. 코코. 너무 좋은데, 코코? 얘는 아드레스 주소록이 되어 있네. 역시 액정 깨져 있고요. 헐, 코코 너무, 너무 좋다. 지금 한 4개가 남았는데 이누피도 들어있는 것 같으니 이 색깔은? 가즈토라 머리? 어? 마이키? 어머나, 멱살 잡고 있는 이 모습. 헐, 너무 좋은데? 이렇게 너무 좋아요. 멋있다. 지금 3개가 남았는데, 그치? 이 색깔은 전혀 예상, 이것도 머리인데? 드라켄 머리? 아닌데? 지후유! 아, 이거구나. 이거 카드로 됐어. 아직 읽지 않은 메시지, 문자가 나와있는. 이거 진짜 스마트폰 같네요. 약간 남친 그 뭐라지? 배경화면을 해놓은 그런 느낌. 이것도 진짜 너무 좋아요. 이 세 개 너무 좋은데? 다음? 이것도 예상이 안 간다. 마이키 머리인가? 어? 어머나, 너무 귀여워. 뭐야. 윈너 먹고 있어. 어린이 런치를 먹고 있는 것 같은데? 이런 게 진짜 너무 좋다. 너무 귀엽다. 아, 마지막입니다.
역시 뭔지 알았어요. 이누피가 아직 안 나왔었죠. 이누피입니다. 근데 제 라인업을 안 봤는데 진짜 다 너무 좋은데요? 특히 이 4개가 진짜 너무 좋다. 마음에 든다. 이누피랑 코코도 와줬고. 그러면 윤상 단독깡 끝!